자, 몸풀기부터 시작해볼까요? 눈알 스트레칭을 해볼게요. <laughs> 각 그림마다 칠 초의 시간이 주어집니다. 이 소녀들은 쌍둥이처럼 보여요. 하지만 한 가지 다른 점이 있습니다. 차이점이 보이나요? 한 명만 귀여운 빨간 볼을 가지고 있어요. 전 이런 패턴이 마음에 들어요. 모두 같은 것처럼 보이는데 정말 그럴까요? 두 번째 그림의 달걀 하나는 줄무늬 하나가 부족해요. 여러분도 발견했을 거예요. 어서 타세요. 배가 막 출발하려고 합니다. 이 그림에서 잘못된 점을 찾을 수 있나요? 부두 입구가 이런 크기의 배는 물론 어떤 배가 들어가기에도 너무 좁아요. 정말 아름다운 석양이에요. 이상한 점이 하나도 없어 보이나요? 색깔은 완벽해요. 하지만 태양이 두 시에 지지는 않아요. 이 커플은 해변에서 멋진 시간을 보내고 있어요. 그런데 뭔가 이상한 느낌이 들어요. 뭘까요? 하늘에 동시에 두 개의 달이 있을 수는 없어요. 이 포도를 드실래요? 아니면 문제점을 눈치챘나요? 양치식물 잎이 달린 걸 보니 특이한 종류의 포도인 게 분명해요. 도로가 매우 붐비는데 뭔가 이상한 점이 있어요. 뭔지 알 수 있나요? 오른쪽 차선이 우회전을 할 수 있는 길이 없어요. 그러면 표지판은 소용이 없겠죠? 사무실에는 항상 할 일이 아주 많아요. 물건이 뒤죽박죽 되는 것도 당연해요. 뭔지 알 수 있나요? 유월 삼십일일에는 아무 계획도 세우지 마세요. 왜냐하면 유월은 삼십 일밖에 없거든요. 정말이에요. 미니 사파리 여행을 떠나볼게요. 이 정글에서 개구리를 찾을 수 있나요?
여기 있어요. 누군가 시골에서 독수리를 봤다고 합니다. 찾는 걸 도와줄 수 있나요? 잘했어요. 친구가 고양이를 잃어버렸어요. 나비를 집으로 데려오도록 도와주실래요? 야호! 여러분이 나비를 구조했어요. 누군가가 이 들판에서 뱀을 봤다고 합니다. 위험이 닥치기 전에 뱀을 찾을 수 있나요? 잘했어요. 작은 개구리 한 마리가 수족관에서 탈출했어요. 여기서 찾을 수 있나요? 네, 바로 여기 있어요. 모두 아주 재미있는 시간을 보내고 있네요. 두 번째 그림이 첫 번째 그림과 어떻게 다른지 알 수 있나요? 쉬워요. 바다가 부릅니다. 이 두 그림에서 다섯 가지 다른 점을 찾을 수 있나요? 우와, 거기 구름이 있는지도 몰랐어요. 계속하려면 비타민을 좀 더 섭취해야 해요. 두 세트의 과일 그림이 똑같아 보이는데 정말 그럴까요? 사과만 제외하고는 모두 같아요. 열기구 풍선을 타고 모험할 준비가 됐나요? 두 그림에서 다섯 가지 다른 점을 찾으면 시작합니다. 완벽해요. 이륙 준비를 하세요. 그림에 맛있는 게 정말 많네요. 이 컵케이크 중 하나는 나머지와 달라요. 다른 것을 찾을 수 있나요? 쉬웠어요. 만일 이 화가들이 모두 모여서 세상을 그린다면 한 사람만 빼고 모두 똑같은 모습일 거예요.
여기 있네요. 주사위를 던져봅시다. 행운의 주사위는 나머지와 달라요. 어느 건지 보이나요? 이제 행운은 여러분의 편입니다. 자동차 여행은 모두 달라요. 도로는 하나라고 하더라도 말이죠. 그림에서 다섯 가지 다른 점을 찾으세요. 음, 그림자는 찾기 어려웠어요. 정말 재미있는 농담이었나 봐요. 모두들 떼굴떼굴 구를 정도로 웃고 있어요. 나머지와 다른 하나가 보이나요? 여기 있는 바로 이 사람이에요. 해가 졌고 모두들 행복해 보여요. 두 그림에서 다섯 가지 다른 점을 찾으세요. 행운을 빌어요. 작은 것까지 꼼꼼하게 살펴야 해요. 보아하니 일이 계획대로 되지 않는 것 같군요. 그리고 두 번째 그림에는 완전히 다른 다섯 가지가 있어요. 모두 찾을 수 있나요? 바퀴, 잔디, 머리띠. 알았어요. 해변에 왔어요. 이번에도 두 번째 그림과 첫 번째 그림에서 다른 점을 다섯 가지 찾아보세요. 우와, 이걸 찾으려면 매의 눈이 필요할 거예요. 어떤 사람들은 행간의 의미를 파악할 줄 알아요. 이 그림에서 단어를 찾을 수 있나요? 이건 정말 어려운 문제였어요. 이 그림은 어때요? 이번에는 여섯 개의 단어를 찾아보세요. 모두 찾았나요? 담요 요새를 지어본 적이 있나요? 그렇다면 여섯 개의 단어를 순식간에 찾을 수 있을 거예요.
야호! 모두 찾았어요! 착시현상 차례예요. 가장 먼저 보이는 그림은 여러분의 성격에 대해 많은 것을 알려줍니다. 이 그림에서 뭐가 보이나요? 두 마리의 악어가 먼저 보였다면 여러분은 모든 것을 조종하고 지배하려고 노력하는 유형입니다. 새가 먼저 보였다면 여러분은 매우 친절하고 사교적입니다. 언제든 타협할 준비가 되어 있어요. 이건 어때요? 앉아있는 남자가 먼저 보였다면 여러분은 야심차고 훌륭한 계획가입니다. 사람의 얼굴을 먼저 봤다면 여러분은 창의력이 넘치는 사람이에요. 그리고 일상에서 항상 다른 사람들이 보지 못하는 것을 눈치챕니다. 이건 너무 단순해 보인다고요? 정말 그럴까요? 풍경이 눈에 띄었다면 여러분은 현실적인 사람으로 모든 문제를 이성적으로 해결하려고 합니다. 뱀, 원숭이, 악어, 다른 야생동물이 먼저 보였다면 여러분은 예술가의 기질을 지니고 있어요. 작은 세부 사항에 주의를 기울입니다. 여기서는 뭐가 보이나요? 두 마리의 다람쥐가 먼저 보였나요? 그렇다면 여러분은 좋은 친구고 다른 사람들이 없이는 하루도 살지 못할 거예요. 젊은 여자의 얼굴이 먼저 보였다면 여러분은 혼자 있을 때조차도 전혀 외로움을 느끼지 않고 때때로 조용함을 즐깁니다. 이제 이 그림에 칠 초를 드릴게요. 의심할 여지 없이 말을 타고 있는 남자들이 보인다면 여러분은 활동적이고 결단력 있고 원하는 바를 알면 절대 멈추지 않는 유형입니다. 늙은 여인의 얼굴처럼 보였다면 두 번씩 생각하고 항상 모든 가능한 결과를 고려하기 좋아합니다. 이 그림은 어때요?
방안 가득 있는 사람들이 보이나요? 여러분은 관심의 중심이 되는 걸 좋아할 거예요. 무대에서 공연을 하는 건 여러분에게 쉬운 일이죠. 창문에 얼굴이 먼저 보였다면 아무도 여러분에게 관심을 가지지 않을 때 가장 편안함을 느낍니다. 다른 사람을 돕기를 좋아하고 타인의 성공을 진심으로 기뻐합니다. 이 문제의 행운을 빌어요. 아직 칠 초가 남았어요. 북극곰이 먼저 보였다면 여러분은 상상력이 뛰어납니다. 종종 혼자 자신만의 꿈의 세계에 머물기를 선호하는데 현실보다 더 낫기 때문이죠. 손그림을 먼저 봤다면 모든 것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모든 상황을 최대로 활용하려고 노력합니다. 이제 이걸 자세히 보세요. 백조처럼 보인다면 여러분은 논리적인 사람입니다. 모든 것을 있는 그대로 보고 어떤 문제든 해결할 수 있어요. 다람쥐가 먼저 보였다면 여러분은 끊임없이 목표를 세우는 사람이에요. 실수를 한다고 해도 절대 멈추지 않아요. 실수로부터 교훈을 얻고 한 걸음 더 나아갑니다. 이 그림은 어때요? 뿌리가 먼저 주의를 끌었다면 여러분은 이야기거리가 많아도 오직 친한 친구들에게만 공유합니다. 또한 혼자만의 시간은 매우 중요해요. 입술이 먼저 보였다면 여러분은 느긋하고 친구를 빨리 사귀입니다. 좋은 방식으로 고집이 세요. 무언가에 열정적일 때 아무것도 여러분을 멈출 수 없어요. 만일 나무가 먼저 보였다면 여러분은 모든 사람이 조언을 구하는 사람입니다. 다른 사람들과 친해지는데 시간이 걸리지만 일단 친해지면 평생 친구로 남아요. 여러분도 저와 같은 게 보이나요? 춤을 추는 커플이 보인다면 여러분은 조화로운 관계에 있거나 특별한 누군가를 만나게 될 거예요. 여러분은 사랑은 공평한 파트너십이라고 생각합니다. 두 그루의 나무가 보였다면 여러분에게 사랑이란 장애물을 극복하는 것입니다. 서두르는 것을 싫어하고 그건 여러분에게 도움이 됩니다. 콧수염이 달린 남자를 먼저 봤다면 여러분은 현재로서는 혼자인 게 더 낫다고 생각하고 있을 거예요. 시간을 갖고 자신을 발견하고 정말 함께할 운명이라면 상황이 바뀔 거예요. 행운을 빌어요.